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팔월 칠일 수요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와 은총이 가득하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기를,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 능력의 삶 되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팔월 칠일 수요일 삶의 첫 시간
우리 함께 이 시간 사도신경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팔십팔 장 찬양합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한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살아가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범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칠 장 일 절로 사십팔 절 장 십 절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칠 장 일 절로 사십팔 장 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십칠 장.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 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으리라. 군마의 발굽소리와 달리는 병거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내가 내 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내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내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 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하니라.
제사십팔 장.
모압에 관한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오호라 느보여, 그가 유린당하였도다. 기랴다임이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었고 미스갑이 수치를 당하여 파괴되었으니 모압의 찬송소리가 없어졌도다. 헤스본에서 무리가 그를 해하려고 악을 도모하고 이르기를 와서 그를 끌어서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하자 하는도다. 만멘이여, 너도 조용하게 되리니 칼이 너를 뒤쫓아 가리라. 호로나임에서 부르짖는 소리여, 황폐와 큰 파멸이로다. 모압이 멸망을 당하여 그 어린이들의 부르짖음이 들리는도다. 그들이 루힛 언덕으로 올라가면서 울고 호로나임 내리막길에서 파멸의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을 듣는도다. 도망하여 네 생명을 구원하여 광야의 노간주나무같이 될지어다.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 되어 갈 것이라. 파멸하는 자가 각 성읍에 이를 것인즉 한 성읍도 면하지 못할 것이며 골짜기가 멸망하였으며 평지는 파멸되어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로다. 모압에 날개를 주어 날아 피하게 하라. 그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
아멘. 저는 한국의 교육방송에서 만든 명의라는 프로그램을 자주 봅니다. 이 프로그램은 현대인들의 질병을 연구하고 치료하는 의사들이 어떻게 질병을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한 시간 정도 질병에 관하여 그리고 치료법에 관하여 나옵니다. 그런데 실제로 보면 방송 시간이 육십 분이라면 사십 분 정도는 병의 원인이 되는 것, 사람들 삶 속에서 발병의 원인을 찾아봅니다. 치료의 방법보다 원인이 무엇인지를 밝히는 것이, 약을 찾기보다 그 질병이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한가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기회, 또 더불어 열방들에게도 기회를 주길 원하십니다. 열방도 구원을 받아야 될 대상이지만 그들의 범죄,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들을 깨닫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반면교사 삼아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께 나아오길 원합니다. 그들의 범죄의 원인은 곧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정말 비참해질 것을, 오늘 본문에는 블레셋과 모압을 반면교사 삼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이 돌아오길 원하고 계신데요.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모압이나 블레셋, 그리고 이스라엘과 남유다이지만 그들에게 기대, 기회를 주시기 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 삶 속에서 나오는 영적 실패들, 그 원인들을 블레셋과 모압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반면교사 삼아 우리의 삶이 거룩하게 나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되도록 함께 나 살펴보겠습니다. 예레미야는 당시 중동 지역의 전통의 강호 애굽과 신흥 제국 바벨론이 서로 경쟁하는 분쟁 지역이라고 중동 지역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블레셋, 모압, 암몬 등이 바로 그곳입니다. 오늘 본문 사십칠 장 일 절에 보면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하고 있는데요. 가사 지역은 지금의 팔레스타인 지역으로서 애굽의 파라오가 블레셋 민족을 공격하기를 했다는 것, 곧 중동 지역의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블레셋을 애굽이 공격했다라고 말합니다. 그 말씀은 블레셋 지역이 바벨론에 의해서 곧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큰 물에 의하여 멸망당하고 부르짖는다라는 것. 오늘 본문 사 절에서는 유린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애굽에게 잘 보여 애굽에게 정복됐던 블레셋도 결국은 하나님이 잠시간 쓰시는 블레셋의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당할 것을, 두로와 시돈, 블레셋의 자랑이었던 곳들도 다 멸망당하고 그들을 도와줄 모든 것들이 끊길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사 절 말씀에 보면 블레셋 사람들은 갑돌 출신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갑돌은 이탈리아 반도, 그리스 반도 밑에 있는 그레타라는 섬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인 가나안에 들어와 가나안 원주민인 아위 족속들을 멸망시키고 그들은 상체는 사람이고 하체는 물고기인 신들, 다곤이라고 하고요. 풍요와 다산의 여신인 아스다롯, 음란의 상징이고요. 파리 모양의 우상 바알세붑, 이런 것들을 섬겼는데 척박한 땅에서 그레타라는 땅은 너무도 척박한 섬이었기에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온 그들은 공의와 정의보다 풍요를, 그리고 그 풍요만 준다면 욕심도, 사람의 모든 것들을 포기할 수 있는 그런 욕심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혹시 블레셋처럼 부와 명예, 성공과 성취, 우리의 욕심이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성공하라고 만들지 아니하시고 예배하라고. 그래서 참된 성공은 예배를 통해 이루어짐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거룩과 공의를 행하며 블레셋처럼 고집부리며 성공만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본분을 잇고 성공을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는 블레셋 사람, 여러분, 그것이 혹시 나의 삶이 아닌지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허탄한 말로 정말 음란한 같은데 육체의 정욕을 바라보고 있, 있지 않습니까? 오늘 분명하게 우리는 기억합시다. 블레셋의 고집을 버립시다. 나그네였던 블레셋이 욕심을 부리고 탐욕을 추구하였던 것처럼 우리 또한 나그네인데 돌아갈 본향을 위하여 이 세상 것들을 갖기 위해서가 아니라 보내신 이, 부르신 이, 구원하신 하나님, 그분께 예배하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기억하고 고집이 아니라 순종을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 원합니다. 성공이라는 우상을 내려놓고 예배가 내 삶의 목적이 되게 하는, 내 고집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사람 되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십칠 장은 블레셋에 대한 예언이었다면 사십팔 장은 모압에 관한 내용입니다.
모압은 이집트와 연합하여 환란을 피하려고 했습니다. 이집트와 바벨론 사이에 끼어 있었던 모압. 이 모압은 당시 파라오였던 느고에게 자기의 인생을, 자기의 모든 것들을 맡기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모압에 관한 것이라 라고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오라 느보여 그가 유린당하였도다. 기랴다임의 수치를 당하고 점령되었고 미스갑이 수치를 당하여 파괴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애굽의 왕이었던 파라오였던 모든 이들도 결국은 점령당할 것을. 그래서 구 절 말씀에 보면 모압의 날개를 주어 날아 피하게 하라. 사람들은 모압에게 애굽이라는 날개를 달아 피하게 하려고 했지만 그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 사는 자가 없을 것이다. 그럼에도 결국, 결국 멸망당하는 하나님 곧 이, 하나님을 알았던 이들이지만 십 절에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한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 모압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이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하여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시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정말 애굽이 믿었던 모든 우상들, 또 모압이 믿었던 모든 우상들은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시고 그리고 그 모든 신들은 사라질 것을 이야기합니다. 모압은 어떤 민족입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때 롯이 딸과 근친하여 낳은 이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족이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그모스를 섬겼고요. 그리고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으로 갈 때 자기 땅을 내어주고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하며 살았습니다. 또 모압 여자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유혹하여 음행을 행하고 그모스 신을 섬기는 민족이었습니다. 그모스 신은 자신들의 이득을 얻기 위하여 자기 자식들을 그모스라고 하는 동상 앞에 태워 불태워 죽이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였기 때문에 모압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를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는 불의를 행하고 있었습니다. 모압, 그들은 하나님을 알았지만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불신이 하나님의 일들을 방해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는 것, 그리고 세상의 우상은 헛된 것이기에 하나님만이 온전하신 분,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것이 믿음인데요. 모압 사람들은 그 하나님이 아니라 느보라고 하는 우상을, 모압 사람들은 자기 자신들이 바라고 원하는 일들만 이루어진다면 그 어떤 것도, 심지어 자기 자식들도 불구덩이에 던지는 어리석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죠. 믿지 못하여 자식을 불덩이에 던졌던 모압 사람처럼 하나님이 아닌 내 자신을 위하여 우리 에너지와 능력을 희생시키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나를 위하여, 내 욕심을 위하여, 정욕을 위하여 쓰는 어리석음이 우리에게서 벗어나기를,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 모압 사람과 반대대로 반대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사람 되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 없이 살아가는 어리석은 이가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사람 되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블레셋처럼 고집부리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모압처럼 불신하는 삶이 아니라 믿음, 곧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사람 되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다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고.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오늘 예레미야 말씀은 블레셋과 모압에 관한 경고였습니다. 애굽을 의지했던 블레셋은 애굽에 의하여 멸망당하고, 모압은 과학의 신이었던 느보, 바벨론의 신을 의지하다가 결국 하나님을 불신하다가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당함을 봅니다. 세상의 것이 우리를 지킬 수 없음을 기억하며 블레셋처럼 고집부리지 아니하기를, 모압처럼 불신하지 않기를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겨드리는 믿음의 사람, 지혜로운 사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선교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오늘 있을 중보기도 모임을 위해 또 흩어져 있는 청년들, 청소년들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 그들이 든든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선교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